따스한 햇살과 함께 찾아온 봄. 이 봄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이 바로 잠이죠. 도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저는 잠을 깨기 위해서 저의 볼을 때려요. 커피를 마셔요.
저는 이제 찬물에 손을 씻거나 합니다.
제철 봄나물만 먹어도 힘이 불끈 솟아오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우리 지역 충남은 나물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보령의 방풍나물, 태안의 취나물, 또 홍성의 냉이, 또 서산의 달래 등 다양한 봄나물들이 넘치는데요. 이 보약과 같은 봄나물 먹고 졸음을 이겨버리자고요. 하던 일을 잠시 제쳐두고 밖으로 산책을 나가보면 어떨까요? 머리를 맑게 해주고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커피를 마시고 바로 잠을 자면 더 효과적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일명 커피냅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커피를 마시면 잠이 잘 안 오지 않나?
커피냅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커피와 냅의 합성어인데요. 커피를 마신 직후에 20, 30분 동안 잠을 자게 되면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물질이 뇌에서 분해가 되고 이것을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좀 더 극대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데노신이 뇌세포에 붙으면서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것을 커피와 쪽잠까지 더해져 각성과 피로회복의 동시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너무 반복해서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으니까 조금 유의하셔야 합니다.
혈자리를 자극하는 간단한 지압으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태양혈을 지그시 눌러주시면 눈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관자놀이라 불리는 태양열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후두부의 머리카락이 끝나는 부위 안쪽 풍지혈을 누르면 피로가 싹 달아납니다.
인 견정혈을 지그시 눌러주시는 것이
어깨의 최고점 견정혈을 자극하면 긴장을 풀어주는 데 좋답니다. 운전하실 땐 동승자는 졸지 말고 정신 꼭 차리셔서 운전자의 잠을 깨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도 안 된다면 음악을 크게 틀고 몸을 흔들어 봐요. 기분도 함께 좋아지실 거예요. 환기를 통해 정신을 맑게 해주는 것도 방법이겠죠? 춘곤증 증상 이렇게 알아두시고 올 봄은 건강하고 따뜻하고 행복한 봄 보내시기 바랍니다.